할렐루야. 저는 오늘 에스겔 2장과 3장의 말씀을 가지고 소통의 문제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이 좀 길었어요. 오늘 제목이 뭐라고요? 소통의 문제. 오늘 본문은요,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선지자로 부르시면서 소명을 주시는 그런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에스겔이라는 사람은 본래 예루살렘에서 태어난 제사장 가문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잘 자라서 결국은 뭐가 될 사람이냐면 제사장이 될 사람이죠. 이스라엘은 제사장 서품을 몇 살에 받냐면 30살이 되면, 30세가 되면 제사장으로 위임을 받습니다. 자, 그런데 하필이면 이 에스겔이란 인물은 25이 되던 해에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요. <laughs> 하필이면 25이 되던 해에 바벨론이 나라를 침략을 했고 졌어요, 전쟁에서. 그래서 왕과 제사장들과 귀족들이 싹 다 바벨론으로 끌려갈 때 25의 청년인 에스겔도 끌려간 거예요. 그리고 포로지에서 5년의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럼 이제 지금 몇 살이에요? 30살이 된 거예요. 만약에 예루살렘에 있었더라면 그는 올해 뭐 했을까요? 제사장으로 위임돼서 서품을 받았을 겁니다. 그런데 자기가 30살 되던 해에 자기는 여전히 부정한 땅 바벨론에 있는 거죠. 그런데 자기가 제사장으로 위임받도록 되었던 그 인생과 달리 하나님께서 그 포로지에서 에스겔을 기름 부어서 지금 뭘로 세우고 계시냐면 선지자로 세우고 계신 거예요. 자, 나라가 망해가는 상황. 아직 완전히 망하진 않았어요. 거의 망해가는 상황. 위태로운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이 에스겔을 선지자로 세우시고 나서 그에게 사명을 주시고 계신 거예요. 자, 그러면 오늘 에스겔이 받은 그 사명이 뭔가 2장 3, 4절에 나와 있습니다. 2장 3, 4절에 보시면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자손 곧 패역한 백성 나를 배반하는 자에게 보내노라. 그들과 그 조상들이 내게 범죄하여 오늘까지 이르렀나니 이 자손은 얼굴이 뻔뻔하고 마음이 굳은 자니라. 내가 너를 그들에게 보내노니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이 이러하시다 하라. 지금 에스겔을 이스라엘에게 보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라. 이게 에스겔의 사명인 거죠. 자, 그런데요, 이 사명을 주시면서 오늘 에스겔에게 하나님께서 하나 덧붙이는 말씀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그가 앞으로 사역할 대상, 그러니까 이스라엘 족속이 어떤 사람들인지에 대해서 자꾸만 반복적으로 말씀하십니다. 2장 3절에 보시면 패역한 백성, 나를 배반하는 자.
2장 4절에 보시면 얼굴이 뻔뻔하고 마음이 굳은 자, 2장 7절에 보시면 심히 패역한 자, 3장 7절에 보시면 이스라엘 족속은 이마가 굳고 마음이 굳은 사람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3장 7절에 결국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마가 굳고 마음이 굳어서 내 말을 듣고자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 에스겔의 사명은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이스라엘에게 들고 가서 들려주는 건데 미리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뭐라고? 안 들을 거다. 그들이 듣지 않을 거다. 아니, 선지자의 사명이 말씀 전하는 건데 말씀을 듣지 않을 거라는 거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그 사람들을 상대합니까? 아니, 목회를 하라 그러면서 그들이 믿지 않을 거다라고 하면 성도들을 어떻게 상대하냐고요. 그렇잖아요. 오늘 에스겔에게 그들에게 말씀을 전해라. 근데 안 들을 거야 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에스겔은 대체 어떻게 하라는 건가? 어떤 방식으로 그들을 상대해야 할까? 걱정과 의문이 앞섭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오늘 에스겔에게 결코 그 말을 듣지 않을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하도록 사명을 주시면서 그들을 상대할 수 있도록 몇 가지 지혜의 말씀, 소위 오늘날로 말하면 팁을 주시고 계세요. 너는 가서 말씀을 전할 때 이렇게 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주고 계세요. 오늘 우리도 살면서 에스겔처럼 때로는 전혀 소통이 되지 않는 사람들, 전혀 귀를 닫고 있는 사람들과 대화해야 되고 상대해야 할 일들이 살면서 너무 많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함께 나누고 살펴보면서 에스겔이 앞으로 이 사명을 감당하면서 알아야 할 것들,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당부의 말씀들을 통해서 우리도 전혀 듣지 않는 사람들, 귀를 닫고 있는 사람들, 전혀 소통되지 않는 사람들과 우리가 함께 살아갈 때, 그들을 상대해야 할 때 우리 역시 어떻게 해야 하는지 지혜와 깨달음을, 그리고 그 안에 담긴 하나님의 메시지를 좀 들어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먼저 첫 번째, 오늘 하나님이 에스겔에게 주시는 첫 번째 말씀은요, 이거예요. 왜 그들이 듣고자 아니하는지, 왜 듣지 않으려고 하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저를 보세요. 우리는 흔히 누군가와 소통이 안 되면 제일 먼저 무슨 생각을 하죠? 내가 무슨 말을 잘못했나? 내가 제대로 전하지 못했는가? 내가 말하면서 뭔가 실수가 있었나? 이런 생각들을 하잖아요. 그런데 오늘 하나님이 이 사명을 주시면서 에스겔에게 딱 집어서 제일 먼저 분명하게 말씀하시는 게 뭐냐면, 소통의 문제는 원인이 따로 있다라는 것을 말하고 계십니다. 소통의 문제는 뭐라고요? 원인이 따로 있대요.
5절과 6절에 의하면 소통이 안 되는 건 언어나 말의 문제가 아니랍니다. 6절에 뭐라고 말씀하세요? 6절에 2장 6절에 3장 6절에 보시면 너를 언어가 다르거나 말이 어려워 내가 그들의 말을 알아듣지 못할 나라들에게 보내는 것이 아니니라. 내가 너를 그들에게 보냈다면 그 다음이 뭐예요? 그들은 정녕 네 말을 들었으리라. 언어가 달라도 말이 어려워도 들을 사람은 듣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소통이 안 되는 건 언어나 말의 문제가 아니다라는 거죠. 그러면 왜 안 듣는가? 그들은 왜 안 듣는가? 7절 보세요. 3장 7절. 뭐라고 말합니까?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이스라엘 족속은 이마가 굳고 마음이 굳어 내 말을 듣고자 아니하리니 이는 내 말을 듣고자 아니함이라. 여기서 이마가 굳고 마음이 굳었다. 그러니까 듣지 않는 건 뭐의 문제예요? 말이나 언어의 문제가 아니라 뭐의 문제라는 거예요. 마음의 문제다라는 거예요. 7절에서 듣고자 아니하리니 히브리어로 아바라고 말해요. 이거는 들으려는 의지가 없으니 이 뜻이에요. 그러니까 들리지 않거나 못 알아듣거나 이러는 게 아니라 정확한 원인은 뭐예요? 들으려는 마음이 없는 거라는 거예요. 결국 의사소통의 문제, 듣느냐 안 듣느냐는 의지의 문제, 마음의 문제이지 다른 데 기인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먼저 에스겔에게 분명히 고지하고 계신 거예요. 듣는 것은 언어의 문제, 이해력의 문제가 아니라 마음의 문제다라는 것을 강조하는 것이 오늘 본문에서 계속 나옵니다. 그게 뭐예요? 이마가 굳고 마음이 굳고 마음이 강팍하고 이런 말이 계속 등장하는 이유가 뭐냐면 바로 이걸 지시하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도요, 듣지 않는 사람들을 상대할 때 먼저 이 점을 잘 유념해야 합니다. 듣지 않는 사람들은요, 겉으로는 여러 가지 이유를 대고 트집을 잡습니다. 야, 네 말이 논리가 안 맞다. 앞뒤가 틀리다. 사실관계가 맞지 않다. 혹은 증거가 있느냐. 혹은 너 말하는 태도에 문제가 있다. 아다르고 어다른데 태도가 그게 뭐냐. 어휘가 그게 뭐냐. 말투가 좀 이상하다. 여러 가지 트집들을 잡아요. 그러나 말의 순서, 내용, 태도, 어휘, 절차 이런 거 따지는 사람들의 요구사항을 다 맞춰도 그들은 듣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그냥 트집이에요. 트집이에요. 그들은 뭘 말해요? 마치 말하는 너에게 문제가 있어. 이렇게 이유를 대지요. 그리고 말하는 사람을 몰아세웁니다. 하지만 진짜 문제는 말하는 사람의 문제가 아니라 누구의 문제라는 거예요? 듣는 사람의 문제다라고 하나님은 딱 집어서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듣지 않는 것은 누구의 문제라고요? 말하는 사람 문제가 아니라 듣는 사람의 문제다. 그 사람이 마음이 굳고 이마가 굳어서 결코 하나님으로부터 온 말씀을 받아들이려는 그런 의지가 없다라는 것을 분명히 지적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도요, 누군가와 이야기할 때 그런 것에 내가 뭘 말투나 태도가 문제가 있다고 그들이 지적을 한다 해도 사실상은 그것보다 더 근본적인 문제가 있다라는 것을 늘 기억해야 됩니다. 두 번째, 그러면 마음이 굳어서 안 듣는 사람들을 상대할 때는 그럼 어떡하라는 말이냐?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두 가지를 말씀하세요. 하나는 뭐예요? 계속 반복되는 게 있어요. 에스겔에게. 마음을 어떻게 하래요? 강하고 담대하게 먹으라는 거예요. 왜요? 에스겔에게 네 이마를 그들의 이마보다 더 굳게 하고 <laughs> 네 얼굴을 그들보다 더 굳게 하라는 말은 네 마음을 단단히 먹어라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 상대하려면 뭐 해야 된다고요? 마음이 담대하고 강해야 돼요. 그래서 결국은 어때요? 결코 그 사람들의 말에 휘둘리거나 두려움에 빠지거나 상처받거나 무서워하거나 그럴 필요도 없고 그러지 말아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8절에서 9절 한번 보세요. 8절 보시면 3장 8절, 보라 내가 그들의 얼굴을 마주보도록 네 얼굴을 굳게 하였고 그들의 이마를 마주보도록 네 이마를 굳게 하였으되 네 이마를 화석보다 굳은 금강석, 금강석이 뭐예요? 다이아몬드. 가장 지구상에서 단단하다는 광물이 다이아몬드, 금강석이잖아요. 네 이마를 금강석같이 하였으니 그들이 비록 반역하는 족속이라도, 그러니까 이 사람들 논리도 없고 막 나가는 사람이라도 뭐 두려워할 거 없고 그 사람들의 얼굴을 무서워하지 말라 이렇게 말해요. 아까 앞에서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6절, 2장 6절에는 이렇게 말하죠. 네가 비록 가시와 찔레와 함께 있으며 전갈 가운데 있어도 두려워하지 말라. 가시와 찔레, 전갈 공통점이 뭐예요, 여러분? 찌르는 거요. 말 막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찔러요. 근데 그런 사람들이랑 있어도 그들은 뻔뻔하고 아무 말이나 막 하거든요. 근데 그런 사람이랑 있어도 마음을 굳게 하라는 거예요. 그런 말에 휘둘리거나 두려움에 빠지거나 겁먹거나 상처받을 필요 없다. 앞에서 말씀한 것처럼 듣지 않는 건 뭐 때문이기 때문에 에스겔 개인의 문제, 말하는 우리의 문제가 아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에스겔이 말 못해서, 태도가 나빠서, 언어가 잘못돼서 그런 이유가 아니잖아요. 그들이 스스로 마음이 악하고 완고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게다가 오늘 하나님께서 또 하나 밝히고 계신 것이 있어요. 그들이 거부하는 것은 결국은 에스겔의 말이 아니라 7절에 의하면 누구의 말이에요? 3장 7절 마지막에 보면 이는 내 말을 듣고자 아니함이라 이렇게 말해요. 듣지 않는 사람들은 결국 무엇의 문제예요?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을 듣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즉 이 문제는요, 애초부터 뭐냐면 하나님께 속해 있느냐 그렇지 않느냐로 인해서 야기되는 문제이지, 에스겔 개인으로 인해, 너로 인해, 말하는 너로 인해, 전하는 너희로 인해 생기는 문제는 아니다라고 오늘 하나님께서 사명을 주시면서 에스겔을 안심시키시는 거예요. 네 탓이 아니다. 네 문제가 아니다. 네 말을 안 듣는 것이 아니다. 나를 안 듣는 거다. 그러니까 우리도 때때로 우리의 믿음, 우리의 신앙에 기반한 거기서 비롯된 우리의 말들, 우리의 행위, 우리의 태도가 배척을 받을 때가 있어요. 우리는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으로서 행해야 하는 말과 태도와 행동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이 배척받거나 미움받거나 트집 당할 때가 있어요. 자, 그럴 때 이 문제를 나 스스로도 내 개인의 문제로 돌리면 상처받고 스트레스 받고 병들고 두려움에 빠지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 찔레와 전갈이 얼마나 찔러대겠어요. 가시와 찔레와 전갈이. 그런데 이것을 어느 관점에서 생각해라? 그와 그들과 하나님과의 대립의 관점에서 보라라는 거예요. 선치 못한 자들, 하나님께 속하지 않은 자들, 악에 속한 자들, 어둠을 좋아하는 자들과 하나님 빛 사이의 대립으로 그런 관점으로 먼저 큰 구도에서 이해하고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럴 때 우리의 마음이 어때요? 강하고 담대할 수 있어요. 이게 다 내 잘못이다라고 생각하면요, 강하고 담대할 수가 없어요. 우리를 비난하고 배척하고 조롱하고 이런 사람들에게 휘둘리지 않고 겁먹지 않고 상처받지 않고 하나님은 담대하고 그리고 평온한 마음으로 그들을 상대할 수 있도록 하라라고 우리에게 당부하고 계신 거예요. 여러분, 마음을 강하고 담대하게 먹으십시오. 여호수아를 부르실 때도 모세를 부르실 때도 하나님의 백성을 부르실 때 하나님이 주문하는 거 딱 한 가지예요. 율법을 완전히 지켜라. 내 말에 순종해라. 이게 아니에요. 내가 다 책임질 테니 뭐하라? 너는 마음을 단단히 먹어라. 그것만 하나님 항상 요구하시는 거. 마음을 단단히 먹어라. 내가 인도하리라. 내가 도우리라. 내가 가르치리라. 내가 능력 주리라. 내가 다 할 테니 너는 뭐해라? 마음을 단단히 먹어라. 그것만 하면 됩니다.
오늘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가 살아갈 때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마음을 단단히 먹는 거예요. 진짜로. 약하고 너무 물러터지고 늘 두려워하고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미덕은 아닙니다. 믿음은 우리를 강하게 해요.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를 담대하게 합니다. 그 믿음과 사랑 안에서 담대해질 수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께 아버지 내가 강하고 담대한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라고 구하시길 바래요. 그 마음을 가지고 그 누구에게도 그 어떤 말에도 흔들리거나 휘둘리거나 두려움에 빠지거나 함부로 상처받도록 마음을 내주지 말라는 겁니다. 두 번째, 듣지 않는 자들을 상대할 때 또 한 가지 에스겔에게 당부하고 있는 게 더 있어요. 그게 뭐냐면 바로 그 결과에 너 연연하지 말라, 매달리지 말라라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너는 그 사람들의 마음을 바꾸려고 그 결과에 매달리지 말라라는 거예요. 듣지 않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것은 그들이 그 말씀을 듣고 마음이 변하도록 변화시키기 위한 게 아니다라고 하나님은 오늘 에스겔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계세요. 그래서 에스겔 사역의 성공 여부는요, 그들이 변하느냐 아니냐가 아닙니다. 아멘. 에스겔 사역의 성공 여부는 뭐예요? 다른 데 있어요. 오늘 그들이 듣고 변하고 하는 것들, 듣거나 듣지 않거나 하는 것은 전적으로 뭐예요? 그들의 선택과 그들의 의지의 문제이며 그 결과에 대한 책임도 그들 스스로 지게 될 겁니다. 아멘. 그것이 에스겔의 사역, 우리의 사역의 성공 여부를 보여주는 건 결코 아니다라는 것을 오늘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세요. 자, 그러면 아니 그게 목적도 아닌데 왜 굳이 에스겔에게 말하라고 하시는가? 2장 5절의 답이 이미 나와 있습니다. 2장 5절 읽어볼까요? 시작. 그들은 패역한 족속이라 그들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그들 가운데 선지자가 있음을 알리기 위한 거예요. 하나님 뭐 하시기 원해요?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자기 백성들에게 선지자를 보내어 말씀하고 계시다라는 사실을 하나님은 나타내시고자 한다는 겁니다. 세상이 어둡고 악할 때 하나님이 그것을 방치하거나 혹은 외면하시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어떻게 하고 있어요? 선지자를 보내서 빛을 비추고 계시다라는 사실을 세상에 증거하라는 겁니다. 이것을 통해 하나님의 선하심, 하나님의 의로우심, 하나님의 역사를 드러내는 것, 그게 목적이지 그 사람들의 마음을 변화시키는 게 목적은 아니라는 거예요.
또 하나, 이 세상에는요, 빛을 비춤으로 지금 어둠 속에서 빛을 막 더듬고 구하고 찾는 그런 사람들도 있잖아요. 그 사람들에게 뭐를요? 희망과 빛을 제시해 주는 겁니다. 저 악해서 절대 듣지 않는 사람들 말고 누가 말하지 않아서 못 듣는 사람도 있거든요. 그 사람들에게 빛을 비춰주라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선지자는, 말씀 전하는 자는요, 말씀 듣는 자들의 태도 변화에 몰두할 게 아니라 도리어 뭐에 몰두해야 돼요? 10절부터 11절에 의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데 그 일 자체에 마음을 기울여야 합니다. 우리 3장 10절 11절 보세요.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네게 이를 모든 말을 따라 읽으십시오. 시작. 너는 마음으로 받으며 귀로 듣고 사로잡힌 내 민족에게로 가서 그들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그들에게 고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이 이러하시다 하라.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어떻게 들어요? 마음으로 받고 귀로 듣고 그 다음에 입으로 선포하는 것으로 그렇게 묘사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듣지 않는 자와 소통하는 사람들, 듣지 못하는 자를 상대해야 하는 사람들이 진짜 신경 써야 될 건 그들이 듣고 변화되느냐 아니냐 이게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음성을 잘 듣고 있는지 바로 거기에 있다라는 거예요. 내가 잘 듣고 있는지가 관건이에요. 내가 하나님의 음성을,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으로, 아까 그 사람들이 못 듣는 게 뭐의 문제라고 했어요? 마음의 문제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선지자는 계속 뭘 신경 써야 돼요? 내 마음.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내 마음에 관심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전하고 있는가, 잘 말하고 있는가, 그것보다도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마음으로 잘 받았는가, 거기에 항상 신경을 써야 된다는 거예요. 마음으로 받고 나서 귀로 듣고 그걸 잘 하면 자동으로 입으로 말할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그게 순서예요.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리스도께 속한 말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아멘. 여러분들이 세상 살아가면서 하는 말들 가운데 모든 말들이 다 하나님 앞에 의미가 있습니다. 세상에 허투루 흘러가는 건 없어요. 하나님의 역사는 무엇으로 이루어져요? 말씀으로 이루어져요. 하나님은 우리의 입에서 나오는 그 말을 사용해서 또 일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는 말들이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리스도께 속한 말을 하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늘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초점은요, 우리가 말한 걸 저 사람이 듣냐 안 듣냐, 그래 들어서 저 사람이 어떻게 바뀌었냐 안 바뀌었냐, 여기에 관심 둘 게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으로 잘 받았는가, 항상 여기에 가장 큰 중점이 있으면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얼마나 알고 하나님의 음성에 얼마나 마음을 기울이고 있는가에 따라서 우리는 잘 말할 수 있는 자, 사역에 온전히 순종하고 있는가 아닌가, 소위 말하는 에스겔의 말씀 사역의 성공 여부는 거기에 있다는 거예요. 에스겔이 말해서 그 사람들이 회개하고 돌이키느냐가 관건이 아니라 에스겔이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마음으로 받는가, 그것이 그의 사역의 성공을 좌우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악하고 패역한 세대에서 정말 소통 불가의 시대를 살아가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오늘 이 말씀 속에서 힘을 얻고 지혜를 얻고 정말 강하고 담대하기를 원합니다. 너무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너무 연약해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강하고 담대하도록 세우셨고 우리에게 힘과 능력과 은혜와 지혜를 주고 계십니다. 우리는 계속 뭐만 신경 쓰면 돼요? 우리 밖에 있는 사람들이 아니라 우리 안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신경 쓰면 됩니다. 아멘. 오늘 이 밤에, 오늘 뭐 우리나라에 좀 특별한 일이 있었잖아요. 그죠? 이 일로 인해서 여러 가지 이제 또 분열도 있을 수 있고 혼란도 있을 수 있고 또 막 싸우는 일도 있을 수 있어요. 뭐 벌써 어제부터 며칠 전부터 목사님한테 이 사람 저 사람이 전화해서 뭐 정치적인 견해에 대해서 막 이야기들을 하고 벌써 싸울 태세들을 갖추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아, 진짜 혼란스러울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목사님이 그러더라고요. 와, 이렇게 말이 안 되는 사람인지 몰랐어. 그러더라고요. 평소에는 일할 때는 친하게 지냈었는데. 예, 뭐 그거 우리 힘으로 안 됩니다. 여러분, 너무 이 일에 휘둘리지 마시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에 힘쓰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서 하나님이 전하라고 하는 그 말을 담대하게 담담히 잘 하실 수 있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이 말씀 생각하면서 같이 기도할 텐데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열린 마음과 열린 귀를 가질 수 있도록, 그리고 늘 강하고 담대할 수 있도록 주님 성호 세 번 부르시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